잉카에는 자원도 비교적 풍부했다. 금과 은을 만들 수 있는 광산이 있었고 소금도 생산됐다. 바다와 멀리 떨어진 안데스 산속에서의 소금은 큰 축복이었을 것이다. 이들 스스로도 태양의 선물이라 불렀다. 이 소금물 샘이 염전의 출발점이다. 마치 거미줄같이 연결된 이 물길을 따라 각 염전에 공급된다. 염전에 소금물을 대고 또 막는 기술이 생산량을 결정한단다. 소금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우리나라 염전과 비슷하다. 대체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채취하는데 처음에 나오는 하얀 소금은 사람이 먹고 진흙물이 밴 것은 가축에게 먹인다고 한다. 날씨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6월부터 시작되는 건기에 한 해 6번 정도를 채취한단다.